더 생각해야 된다.
굼뜨긴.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셋.
하나 더.
남았습니다.
우하하.
뉴비부터 레디언트까지 2일차. 뉴비 이슈로 알람봇을 깨고야 말았습니다. 그 덕에 스카이에게 혼이 나고 있네요.
빨리 가, 뭐해?
하지만 괜찮아요. 에임으로 해결하면
잘 자. 잘 가.
그만이야.
A 지점 적 발견. 맨 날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충전이 필요해. 여기서 태우라고.
쟨 몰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tcha bitch.
콩 먹고 튀어.
게임은 졌지만 난 이겼잖아. 한잔해. 발로란트에는 참 어지러운 스킬이 많더라고요.
스파이크 설치.
화가 납니다.
아, 씨발.
충전이 필요해.
아.
이런 씨.
Oh yeah, baby.
그래 들어와 베이비. 다 죽여줄게. 아우 베이비. 하나 더?
더 하다?
궁극기 준비 완료.
아!
하나 더 하긴 했잖아. 한잔해.
잘 안 보일 거야. 여기야.
생각보다 발로가 쉽다고 느껴졌던 게 1대1 각을 유리하게 만들 수만 있으면 되더라고요.
나 왔어. 나.
적 처치.
오버워치도 그렇지만 발로란트는 특히나 더 팀원과 양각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또 다시 못 채웠다.
오, 중요한 거였어?
오퍼를 달라고 협박 중인데 듀오에게 넘겨주려는 스카이입니다.
응?
재장전 중. 무기 고르는
제가 애걸복걸하며 달라고 빌고 있는데 안 주더라고요.
일비치.
나쁜 청년.
날 죽이려고들 난리고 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닌데 뭐.
그래서 저는 듀오에게 오퍼레이터를 뜯어냈습니다. 보여주잖아.
시야 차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똑똑해봐라.
보여주잖아. 여러 유튜브를 보면서 배운 것은 바로 teabagging입니다. 멘탈 공격이죠.
<laughs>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이제 못 뛸.
공격으로 넘어가 피스톨 라운드가 된 상황.
운반자가 처치됐다.
하지만 팀원들은 죽어가고.
시작 지점에 떡 남았습니다.
어이씨. 뒤에 둘. 앞에도 생각해야 된다.
굼뜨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해줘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다면 하는 사람이잖아.
아우, 씨.
뉴비라고 했는데 안 믿어주네요.
예.
씨.
의심 많은 청년.
날린다. 시야 차단. 하나는 됐고. 충전이 똑똑해봐라. 충전이 필요해.
엥.
설치 완료. 이제
어딘데?
제트 차이야 이게. 어? 안돼 안돼.
월을 올렸다 내릴게.
응.
시야 차단.
아, 미친 새끼들이 아니야, 이거.
매 출동. 실명 성공.
엥?
어, 얘야?
스킨의 유혹에 넘어간 저는 죽습니다.
아, 씨. 나 자꾸 버린다는 걸 까먹어요.
어씨.
돈이 필요해. 고마워요.
그냥 지금.
이거 재밌겠는데?
<laughs>
고맙다고 teabagging을 하는 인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결국
아유, 아유, 씨발, 이거.
험한 꼴을 당하고 맙니다.
아유, 씨. 아유, 아유. 아니, 왜 아무나.
그렇게 죽기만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마지막 라운드가 되었습니다.
아, 아이고.
보여줄 게 완전히 달라지네요. 어?
아, 씨발. 우리,
원숭이가 뛰어다니네요. 뭔가 알 수 없는 답답함에 막혀 패배를 하고만 김워닝씨. 그렇게 저는 지인 프로게이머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제 발로란트 뉴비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이제 뉴비부터 불멸까지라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예.
철수님이 저번에 코칭을 받으셨다고 했던 그분, 그 플레부터 코칭을 해줬다고 하신 분 기억나시나요 혹시?
아, 그 이델님 말씀하시는 거 맞죠?
네네, 혹시 소개받을 수 있을까요?
아유, 가능하죠.
저번에 뭐라 그러셨더라? 플레에서 블레디를 달도록? 그 블레디가 되게 어려운 걸로 아는데 그걸 3일 만에 보냈다고 하니까 조금 믿기지도 않고, 근데 또 진짜면은 사실 저도 코칭을 좀 받아보고 싶어서.
뭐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가지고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좀 많이 부족했거든요.
네.
직접 라이브로 보시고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한 두 판 정도 받았어요.
네.
근데 그때가 아마 에피소드 2 액트 1일 때였는데 그 액트 1 종료 1일 전에, 하루 전에 그 실시간 피드백을 받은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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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실시간 피드백 받은 이후에 다음 시즌에 이제 바로 레디언트 달성을 했었죠.
그러면 하루에 거의 게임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그럼? 어때?
그냥 뭐 매일 18 시간 이상은 한 것 같아요. 그냥 밥 먹고 자고 연습만 했으니까 1 주일 정도 빼고는 항상 18 시간씩 한 것 같긴 해요.
아, 그래, 프로게이머 하려면은 저 정도 노력은 해야지, 그치? <laughs> 어,
그렇죠, 그죠. 아이 소개 바로 제가 해 드릴 수 있죠. 진짜 잘 가르치시니까 진짜 믿고 코칭 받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알겠습니다. 저 기대하고 있을게요, 그럼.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철수님, 들어가세요.
네.
네.